네, 이번에는 이제 산곡고 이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이제 수학, 예, 요 부분의 맛보기로 이제 서술형 이 번, 그러니까 맨 마지막 문제예요. 예, 이 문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어, 이제 나와 있는 것 자체가 삼각형 에이비씨에다가 내부에 한 점 P를 갖다 잡았고, 그때 삼각형 피비씨의 둘레의 길이를 갖다 구해달라 이렇게 돼 있어. 주어진 게 이제 에이비의 길이가 이 루트 이고요. 그 다음에 에이씨의 길이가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육, 예, 이렇게 주어져 있고, 또 하나 주어져 있는 게 각 P, 어, 각 뭐라고 돼 있냐면 어, 피비씨, 피비씨가 삼십 도, 요각이 삼십 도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요각이 어떻게 돼? 십오 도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주어져 있는 게 비에이씨, 요 전체 요 각이 육십 도다 요렇게 주어져 있어요. 그때 삼각형 피비씨의 둘레의 길이를 갖다 구해달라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럼 세 변의 길이를 다 구하면 되는데, 여러분이 눈으로 딱 보면 먼저 우리가 비씨의 길이를 갖다 구해줄 수 있다라는 거겠죠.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보세요. 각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에이비의 길이 나와 있죠? 에이씨의 길이 나와 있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 어떻게 돼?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선분 비씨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공식을 그대로 적용시켜주면 우리가 비씨의 제곱은 어떻게 돼? 이 루트 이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여기에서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육의 제곱인데 이 정도는 암산되죠? 야, 팔 플러스 어떻게 돼? 이 루트 십이니까 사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겠죠? 마이너스 이 곱하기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이 루트 이 곱하기 그리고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육 그리고 코사인 육십 도잖아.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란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어떻게 돼? 야, 약분 시원하게 되겠죠? 야, 그러면 갑니다. 얘는 십육 플러스 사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야, 쓱 곱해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예요. 그 다음에 또 쓱 곱하면 어떻게 돼? 아까랑 똑같겠지? 사 루트 삼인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 루트 삼. 그래서 우리 야, 약분, 약분 되면 십이가 되겠고, 비씨의 제곱이 십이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선분 비씨의 길이는 이 루트 삼 이렇게 우리 구해줄 수 있겠죠. 아, 얘가 이 루트 삼이구나. 그럼 우리가 이제 구하고 싶은 거는 피비의 길이하고 피씨의 길이만 알면 된다는 얘기야. 근데 보니까 아, 십오 도 마음에 안 들어요. 아, 삼십 도 특수각이잖아. 좀 우리가 뭔가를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우리가 요 각도 알고 있단 말이죠. 실질적으로 백삼십오 도예요. 그럼 생각해봐. 삼각형 피비씨에서 백삼십오 도일 때 이 루트 삼이에요. 그 다음에 삼십 도일 때 피씨의 길이를 구해줄 수 있습니다. 근데 십오 도는 특수각이 아니니까 다른 조건 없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미적분 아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피씨의 길이를 구해보자 이런 얘기겠죠. 자, 사인 법칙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겠지? 사인 백삼십오 도 분의 이 루트 삼은 사인 삼십 도 분의 선분 피씨가 된다는 얘기야. 야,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선분 피씨잖아. 피씨. 그러면 요거잖아. 이 루트 삼이야. 곱하기 한 다음에 사인 백삼십오 도는 사인 사십오 도랑 같으니까 어떻게 돼? 루트 이분의 일이야. 근데 분모에 있잖아. 역수 취해져서 올라오면 루트 이야. 그리고 양변에 사인 삼십 도 곱하면 선분 피씨만 남겠지. 사인 삼십 도 얼마야? 이분의 일이야. 야, 땅, 땅. 아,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이니까 루트 육이구나. 따라서 선분 피씨의 길이가 루트 육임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하나 남았어. 뭐가 남았어? 선분 피비의 길이만 알면 우리가 해결이 되겠죠. 근데 피비를 보니까 우리가 분명 이 삼각형에서 해결을 해주면 되잖아. 이 삼각형에서. 그쵸? 따라서 우리 요 길이를 구하면 되는데 생각해봐. 요각이 이쁘지 않겠어요? 그쵸? 우리 코사인 삼십 도가 어떻게 됩니까? 야, 흰색으로 가자. 야, 코사인 삼십 도. 그러면 이 곱하기, 그쵸? 선분 피비 곱하기 이 루트 삼, 그리고 선분 피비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이 루트 삼의 제곱 얼마예요? 십이 마이너스 루트 육의 제곱 육 이렇게 되는데 이 값이 코사인 삼십 도 얼마야? 이분의 이분의 얼마? 루트 삼 이렇게 된다는 얘기겠지. 코사인 삼십 도. 어, 잠깐만. 코사인 삼십 도 이분의 루트 삼 맞죠? 야, 그러면 약분부터 처리해 봅시다. 쓱, 쓱 이렇게 돼요. 그쵸? 야, 그러면 요 부분을 방정식으로 처리해주면 이거 곱하기 이거 피비의 제곱 플러스 육 이렇게 처리돼요. 이거랑 이거 곱하면 육 선분 피비가 돼요. 그래서 피비의 제곱 마이너스 육 선분 피비 플러스 육은 영. 야, 근의 공식, 짝수 공식 사용하면 피비의 길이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되니까 얘는 삼 뿔마 루트 삼 이렇게 되는데 생각해보세요. 삼 플러스 루트 삼이면 얘가 삼 플러스 루트 삼이 되면 이 루트 삼보다 더 커져요. 삼각형 피비씨에서 백삼십오 도일 때 그 대변의 길이가 가장 길어야 되는데 삼 플러스 루트 삼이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선분, 선분 피비의 길이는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아, 얘가 얼마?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이다. 그래서 우리는 요거, 요거, 요거 더해주면 삼각형 피비씨의 둘레 얼마가 되겠어요? 야, 삼 나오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삼 나오겠죠? 그리고 플러스 루트 육 이렇게 나오겠죠. 야, 요게 바로 삼각형 피비씨의 둘레고요. 원래 이 문제는 피에이씨의 넓이를 구하는 그런 문제였는데 얘를 갖다가 변형을 시켜서 학교에서 이제 변형을 시켜서 삼각형 피비씨의 둘레로 갔습니다. 어떻게 문제를 내든 간에 여러분이 삼각함수의 활용 부분에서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자유자재로 편하게 정확하게 빠르게 여러분이 연습해가지고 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예, 내년에 기출문제를 공부하시는 분들 아니면 올해 또 공부하시는 분들도 이게 굉장히 여러분에게 익숙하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야 된다는 거 예, 생각하시면서 어, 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할게요.